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댓글 남겨주시면 good good!
안녕하세요, 아이런부지런입니다. <laughs> 저는 지금 아, 나이키 강남점에 가고 있습니다. 드디어 저도 알파플라이 쓰리를 손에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 어, 금요일날 저녁에 여섯 시쯤인가? 저녁 여섯 시쯤에 단톡방에 그 럭키 드로우인지 추첨하는 건지 그 알파플라이 쓰리 추첨하는 거 그 양식 쓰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부랴부랴 그때 캠핑 중이었는데 그 딱 올라오자마자 부랴부랴 막 써가지고 일단은 그 올렸습니다. 그랬더니 그날 저녁 여덟 시 반에 추첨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당첨됐다고 문자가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오늘 저녁 아홉 시 반까지 수령이 가능하다고 해서 다 이틀밖에 시간을 안 주더라고요. 토요일하고 일요일. 그래서 이틀 동안에, 어, 수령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캠핑 다녀와서 부랴부랴, 어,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별로 기대는 안 하고 있었는데, 그리고 제가 신발이 좀 아직 그 여유분이 좀 많아가지고, 어, 그렇게 크게 생각이 없었는데 또 우연히 이렇게 되니까 운명인가 싶기도 하고 <laughs> 제가 나이키 신발을 한 번도 안 신어봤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받으면, 어, 처음으로 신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도 좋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니까 궁금하긴 해요. 어, 알파플라이 쓰리는 아시겠지만 워낙 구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 공식 홈페이지에 떠도 일 분 만에 컷돼버리니까 저도 지난번에 한번 구매하려고 들어갔다가 잠깐 버벅대는 사이에 그냥 다 매진이 돼버렸어요. 어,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그 아울렛에서, 어, 대기번호 받아가지고 구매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. 어, 그리고 뭐 당근이나 아니면 크림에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물론 웃돈 줘야 되겠죠. 어, 그래서 그 정도로 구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번에 그렇게 저, 저는 당첨이 됐으니까 한번 잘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. 지하철 타고 갑니다. 자, 나이키 매장 바로 앞입니다. 아, 지하 일 층. 예.
스포츠의 시작 나이키 강남입니다.
예, 예.
당첨 문자랑 신분증 한 번만 주시고요.
여기 있어요? 있습니다.
당첨 문자는 확인돼서 나이키 어플 한 번만 켜주실래요?
아, 예. 어플이요? 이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그거 열기 누르시고 나이키 패스 한 번만, 여기 열기 누르시고 나이키 패스 한 번만 켜주실래요?
예. 아, 열기.
이거 아니고 이거 열기.
<laughs>
고객님 지금 매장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만원 할인 쿠폰 있는데 이거 사용해드릴까요? 이거는 일회성이라 다음에 사용 불가능하세요.
예, 그래주세요. 예.
네, 핸드폰이랑 신분증 챙겨주시고 제품 검수는 다 끝난 상태라 사이즈 단품 교환은 안 되시고 환불만 가능하세요.
예. 아, 예. 예, 알겠습니다.
사이즈만 확인해서 넣어드릴게요.
예.
당첨은 육십 사이즈 되셨어요.
예, 맞습니다.
네, 만원 할인돼서 삼십일만 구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예. 아, 정말 사기 힘드네요.
아, 그쵸. <laughs>
<laughs>
근데 저희도 일반 고객님들한테 팔면은 진짜 서로 좋은데 이게 그 리셀러분들이 너무 많이 사간 다음에 프리미엄을 붙여서 파니까.
예. 그러니까요. 맞아요, 맞아요. 야, 진짜 러너들이 좀 신어야 되는데, 아.
그니까요.
예.
저희 지금 매장에서 오만 원 이상 구매해주신 멤버분들한테 이거 reusable bag이랑 안쪽에 작은 파우치 드리고 있어요.
예. 예. 아, 예. 아, 예.
이거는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한테 드리는 거라 혹시나 환불하시게 되면은 가지고 와주셔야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
영수증만 뽑아서 드릴게요.
예. 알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야, 드디어 알파쓰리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집에 가서 일단 신어보고, 아, 또 그 후기 남기겠습니다. 직원분이 엄청 친절하게 잘해주시네요. <laughs> 자, 여기서 인증샷 한번 남기고. 어우, 나이키. 음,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가기 바쁘네요. 집에 가면 딱 저녁 시간이라 바쁘게 가야 됩니다. 아.